여러분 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지금 다이아 이 솔랭이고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 팀 조합이 팀원들이 정말 잘 맞춰줘가지고 아리바이에 top 볼베 그리고 제리움이에요. 게다가 스펠도 bottom이 제가 말한 대로 지금 유치화 전멸, 힐탈진 맞춰가지고 굉장히 이기기가 좋거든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다이애나가 약간 얘가 맛이 갔네? 이거를? 지금 왜 들어오지? 내가 보기엔 약간 좀 무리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이쿠. 컷. 깔끔하게 컷 해주고 라인 밀고 집. 정글 랭가고 안 죽죠. 일단 안 죽었고 바로 라인 복귀. 지금 top 깔끔하고 mid 솔킬도 깔끔하고 점화풀 다 썼는데 나는 풀이 있으니까 이득이고 좋다. Q 피해줬고 평 스킬 평 감정 깔끔하게 터트리고 Q 스킬 지금 뺐죠? Q 빠졌고 지금 ward 맞고 어우 Q 오케이. 바이가 어 이러면은 좀 위험한데? 어허, 이러면은 좀 안 좋네요. 이러면 좀 아쉽고 오케이. 아, 근데 요거 지금 빨리 라인 밀고 집 가고 싶은데 좀 기분 안 좋다. 라인 상황이 너무 기분이 좋지 않은 라인이에요. 좀 빨리 집 가고 싶은데 라인이. 이게 아리바이 좋아. 나이스. 아, 뭔가 라인 밀고 집. Top은? Top도 압승, mid도 압승. 크, 너무 좋다. 오, 나이스. 볼리베어. 볼리베어 너무 좋은데? Bottom은? 아, 원딜 좀 실력이 아쉬운가 보다. 근데 괜찮습니다. value가 훨씬 좋기 때문에 후반 가면 제리유미가 압승이에요. 일단 Q moving 쳐주고 평타, 평타, Q 다시 칠 거니까 평타. 오우. 고. 음. 컷. 나이스. 좋았다. 정글이 센스가 좋아요. 정글이랑 같이 다 잡아먹고 집 가서 빠르게 템 먹고 복귀. 지금 완벽하게 mid 정글이 상대를 압도를 하고 있고요. Bottom은 완벽하게 압도당하고 있고 top은 그냥 혼자서 기량 차이를 미친듯이 내주고 있네요. 어, 근데 이러면 좀... 어? 야, 이건 너무 크다. 노틸 솔킬 뭐야, 솔킬 뭐야. 이렇게 망했는데 솔킬이 나네요, 여러분.
탁. 어, 일단은 뒤로 가서 오케이, double kill. Nice고. 근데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노틸러스한테. 지금 집 찍도록 할게요. 그래도 지금 완전히 완벽하게 압도를 했고요. 너무 좋네요. 지금 top도 그냥 기량 차이가 엄청난다. top은 그냥 완전히 혼자서 상대팀 압도를 해버렸고, 미드도 지금 기량 차이를 엄청 내주고 있고요. 루시안이 이렇게 아무빙을 친다는 거는 바로 킬각이 난다는 거예요. 오우 씨. 어, 이런. 야, 잠만. 어쩐지 엄청 안 죽더라. 오 킬이야? 야, 완전 괴물이네 그냥. 아, 바이 죽었다. 볼베까지 죽나? 루시안, 아, 근데 지금 철갑궁 빼놔가지고 루시안 잡을 법도 하긴 한데, 루시안이 잡을 법도 한데 못 잡, 못 잡을 것 같네요. 루시안이 잘하네. 루시안이 잘하고, 아, 제리우미가 많이 죽었구나. 바이도 몇 번 죽어줬고. 좀 차이가 나네요. 어쩔 수 없네. 제가 bottom을 밀게요, 사이드를. 지금 부여왕 가면 될 것 같고. 근데 다행인 거는 제리가 어떻게 저렇게 또 잘 크고 있어요. 그 부분 진짜 감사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사실 제리가 지금 계속 말려있으면 제리가 저희 팀이 지금 주화력은 사실 제리여야 되거든요. 툭. 바로 그냥 압살을 해주고, 오케이, 같이 깨고. 이거 근데 루시안이 내가 보기에 제가 상대팀 다이애나랑 저랑 바뀌거나 아니면 top이, top이나 미드가 바뀌었으면은 상대팀이 이겼을 거예요. 만약에 상대팀 미드가 저거나 아니면은 상대팀 top이 볼리베어였으면 상대가 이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루시안이 굉장히 잘하거든요. 보시면 아리에다가 볼리베어에 별 진짜 원딜로서 극혐인 건 다 있는데도 이 정도면. 근데 아마 제가 루시안이었으면 수은 먼저 사지 않았을까. 근데 또 그럼 데미지가 안 나오니까 저희 지는 팀이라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루시안도 없네. 어, 볼베, 볼베 죽이러 가겠다 애들. 느낌이 딱 봐도 애들 다 볼베 잡으러 갈 것 같고요. 딱, 에헤이, 뭐야. 잡고 잡고 다 잡았네. 빠르게 다 잡아줬고요. 제리유미가 어쩔 수 없다. 너무 사기다 제리유미가 지금. 제리유미가 제가 상대팀 바루스로도 제리유미 막아볼라 한 적 있었는데 서포시 스킬을 다 못 맞추니까 안 막히더라고요. Q E 점마 천천히 하나씩 Q 이런 식으로 스킬 좀 맞춰주면 피가 잘 깎입니다. 저는 템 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오호라, 이거는 오케이 컷. 좀 아쉬운 거는 와드가 없다 지금. 오우, 따끔하다. 따끔하긴 한데 두 명 잡고 욕 먹었으니까 완전 이득이고요. 어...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왜 손해를 몰라 해 자꾸. 이러면 손해야 우리 여기서 있으면. 아하, 와, 요러면 좀 손해인데? 볼리베어가 루시안만 잡으면, 루시안만 잡으면 돼. 루시안만 잡으면. 그럼 나머지 다 잡을 수 있어. 그렇지, 다 잡았다. 다이애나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유미 있기 때문에 안 죽어. 가렌, 오케이. 가렌도 절대 안 죽어. 아, 근데 지금 마나가 없다. 이러면 도망가야 돼요. 볼리베어 죽어요. 마나 없으면 안 돼. 바이 죽었고. 휴, 그래도 볼리베어가 진짜 잘하네요. 다행이다. 볼리베어님 잘하셔가지고. 경직 살게요. 무한해구부터 가자. 삼 코어로. 일단 bottom은 실력 차이 굉장히 많이 났는데도 미드 정글 힘, 힘 갖다가 잘 풀어줘가지고 지금 제리 엄청 잘 크고 있고요. 별로 걱정은 안 돼요. 이천 원 차이는 뭐 제리랑 루시안인데 이천 원 차이 나도 되죠 뭐. 제리 포텐이 얼마나 좋은데. 호라, 렌가라. 우리 렌가씨 안녕하십니까? 흡. 어림도 없죠. 그런 스킬 샷으로 날 잡으려 하다니 어림도 없지. 자, 일단은 지금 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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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가면 여기 타워가 맛있게 있거든요. 톡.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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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아니지. 요즘 왜 이런 실수를 많이 하지? 요즘 플래시 대신에, 아니 그 스킬 대신에 막 플래시 누르고 유치원 누르고 이런 실수가 너무 많아졌어요 요즘. 쭉 좀 빼라 얘들아. 내가 길은 터줄게. 뭐다 어차피. 근데 너가 들어갈 짬은 아니지 않니 친구야? 내가 보기에. 그렇지. 어우, 나 죽나? 어우, 노틸 점화? 노틸 점화일 것 같은데? 역시.
뭐 이겼죠? <laughs> 야, 이거 미드 차이 봐. 미드랑 정글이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미드가 밀리면 원래 정글도 같이 망하기 때문에 정글이 진짜 잘하지 않는 이상 힘들거든요. 미드가 밀리면 정글도. 그래서 보통 미드 정글이 한 세트고 bottom이 한 세트이기 때문에 top은 진짜 괴물 같은 친구들은 정글 오든 말든 완전히 압도해버리는 경우도 많고 해서 다양합니다. 네, 이번 영상 이렇게 또 재밌게 이어졌고요. 오늘 영상 분량이 나와서 참 기분이 좋네요. 그래도 아리가, 아니 바이가 초반에 굉장히 잘해줬어요. 진짜 그 렝가 초반에 몸 대주고 그런 거 보통 이제 딱 계산하는데 합이 안 맞으면은 둘 다 폭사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서로 굉장히 잘해줬다. 물론 볼리베어가 잘하긴 했어요. 근데 바이도 굉장히 잘했습니다. bottom이 좀 못 버틴 게 좀 실망스럽긴 해요. 근데 mid top이 훨씬 잘했으니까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